아홉 에이 호 그리기 에리어 에이 에이 면적 계산 어레이 에이알 AR, 배열하기 아홉 에이 호 그리기 블락 비 블록 만들기 에리어 에이 에이 면적 계산 그레이 비아 어 중간 자르기 어레이 에이알. AR, 배열하기 아홉 A 호그리기 챔퍼 자못 따기 플락 B 블록 만들기 에리어 AA 면적 계산 체인지 CH 객체를 변경 브레이프 비아어 중간 자르기 어레이 AR 배열하기 서켈 C 원 그리기 챔퍼 자못 따기 블락 B 블록 만들기 카피 CO 복사 체인지 CH 객체를 변경 브레이프 비하어 중간 자르기 더멘션 딤 치수 기입하기 서켈 C. 원 그리기. 챔퍼. 자. 못 따기. 디메일리근드. 달. 정렬 치수 기입. 카피. 시오. 복사. 체인지. CH. 객체를 변경. 디멘걸러 단. 각도 치수 기입. 더멘션 딤. 치수 기입하기. 서켈. c 원 그리기. 딤 베이설린, dba. 기준선 치수 기입. 딤 에일리근드, 달. 정렬 치수 기입. 카피, c 오 복사. 딤 센터, dc. 원, 호의 중심 표시. 딤 앵걸러, 단. 각도 치수 기입. 더 맨션, 딤. 치수 기입하기, 딤 컨티뉴, 듣고, 연속 치수 기입, 딤 베이 썰린, DBA, 기준선 치수 기입, 딤에 일리그드 달, 정렬 치수 기입, 딤 디어미터, DDI, 원, 호의 지름 치수 기입, 딤 센터, DC, 원, 호의 중심 표시, 딤앵걸러 단 각도 지수 기입 타임디트 DED 지수 편집하기 딤 컨티뉴 듣고 연속 지수 기입 딤 베이설린 DBA 기준선 지수 기입 딤 리더 LE 리더선 기입 딤 디어미터 DDI 원 호의 지름 지수 기입 딤 센터 DC1호의 중심 표시기, 딥니니어 데일라이, 선형 치수 기입, 타임 디트, DED, 치수 편집하기, 딥 컨티뉴어, 듣고, 연속 치수 기입, 타임 어더니트, 도어, 세로 좌표 기입, 딥 리더, 엘리, 리더선 기입, 딥 디어미터 디아이원 호의 지름 치수 기입 다이모버라이 다브 치수 시스템 변수 재지정 딥니니어 데일라이 선형 치수 기입 다임 디트 디디 치수 편집하기 딥네이디오스 디 r a 원 호의 반지름 치수 기입 다이모더니트 도어 세로 좌표 기입. 딥 리더, 엘리. 리더선 기입. 세트 딥, 디. 치수 설정. 타임 오버라이트, 타브. 치수 시스템 변수 재지정. 딥 리니어, 데일라이. 선형 치수 기입. 딥즈타일 DST. 치수 스타일 설정. 딥 네이디오스, DRA. 원. 호의 반지름 치수 기입. 다이머더 니트, 도어. 세로 좌표 기입. dist, d. 거리 측정. 세트 딤, d. 치수 설정. 다이머버라이트, 다브. 치수 시스템 변수 재지정. 디바이트, div. 간격 나누기. 딤즈타일 dst. 치수 스타일 설정. 딥네이디오스, DRA. 원, 호의 반지름 치수 기입. 도넛, 도. 도넛 그리기. DIST, D. 거리 측정. 세트 딤 D. 치수 설정. 특 e 스핀 DN. DXF 부르기. d i v DIV. 간격 나누기 딤즈 타일 DST 치수 스타일 설정 크스파웃 DX DXF 저장하기 도넛 도 도넛 그리기 DIST D 거리 측정 어티디트 8 속성 정보 수정 편집하기 크스핀 DN dxf 부르기. divide, div. 간격 나누기. dat, 8. 블록 속성 편집하기. d x c spout, dx. dxf 저장하기. donut, d donut 그리기. edit run, len. 길이 편집하기. attidit, 8. 속성 정보 수정 편집하기 드크스핀 dn dxf 부르기 t 디트 플라인 p 폴리선 편집하기 d8 블록 속성 편집하기 드크스파웃 dx dxf 저장하기 디디트 에드 문자 편집하기 에디트런 렌 길이 편집하기, 어티디트, 에잇 속성 정보 수정 편집하기, 일리프스, 엘 타원 그리기, 이디트 플라인, 피 폴리선 편집하기, 데트 에잇 블록 속성 편집하기, 시드 스냅, 오에스, 이스냅 대화 상자 보기, 디디트, 에드. 문자 편집하기 에디트런, 랜 길이 편집하기 에즈네프, OS 이스냅 명령으로 설정 일리프스, L 타원 그리기 이디트 플라인, PE 폴리선 편집하기 이레이즈, E 지우기 시드스네프, OS 이스냅 대화 상자 보기 디디트, 에드 문자 편집하기, 익스플로드, 엑스, 단일 요소로 분해하기, 에즈네프, 오에스, 이스넵 명령으로 설정, 일리프스, 엘, 타원 그리기, 엑스프블락스, 비, 블록 탐색기 보기, 이레이즈, 이, e. 지우기, 시드스네프, os 이스냅 e 대화 상자 보기 xbox 독스 좌표계 탐색기 보기 xplode x 단일 요소로 분해하기 aznap os 이스냅 e 명령으로 설정 xpdim styles ds 치수 스타일 탐색기 보기 xpblox b 블록 탐색기 보기, 이레이즈, 이, 지우기, 엑스플레이어즈, 라, 레이어 탐색기 보기, 엑스폭스, 독스, 좌표계 탐색기 보기, 엑스플로드, 엑스, 단일 요소로 분해하기, 엑스프뷰즈, v, 관측 탐색기 보기, 엑스프딤스타일즈, ds 치수 스타일 탐색기 보기. x 블락스 b. 블록 탐색기 보기. 엑스포어트. exp. 다른 형태 파일로 내보내기. 메이픽스포어트. 속성 포함 내보내기. 엑스플레이어즈. 라. 레이어 탐색기 보기. 엑스폭스. 독스. 좌표계 탐색기 보기. 익스텐드. EX. 객체 연장하기. x f u s V. 관측 탐색기 보기. X-Fudim Styles. DS. 치수 스타일 탐색기 보기. Play. F. 둥근 모서리로 만들기. x p o r t EXP. 다른 형태 파일로 내보내기. Mayfix p o r t 속성 포함 내보내기. X 플레이어즈, 라, 레이어 탐색기 보기, 필터, 파이, 객체 추출하기, 익스텐드, EX, 객체 연장하기, X 프뷰즈, V, 관측 탐색기 보기, 판트, ST, 문자 유형 대화 상자 보기, 필레이 F, 둥근 모서리로 만들기, 엑스포 r 트 (EXP) 다른 형태 파일로 내보내기 메이픽스포 r 트 속성 포함 내보내기 그리드 G 그리드 설정하기 필터 PI 객체 추출하기 익스텐드 (EX) 객체 연장하기 H HH. H 해치하기 팬트 ST 문자 유형 대화 상자 보기 플레이, F 둥근 모서리로 만들기 이드 포인트, ID 점 좌표 구하기 그리드, G 그리드 설정하기 필터, Pi 객체 추출하기 인서트, I 블록 삽입하기 해치, H 해치하기 한트, ST, 문자 유형 대화 상자 보기, 인서터 o 브 J, IO, 올 객체 삽입하기, 이드 포인트, ID, 점 좌표 구하기, 그리드, G, 그리드 설정하기, 아이서 플레인, i 즈 등각 평면 지정, 인서트, I, 블록 삽입하기, 해치, h 해치하기 라인 l 선 그리기 insert of j io 올 객체 삽입하기 id 포인트 id 점 좌표 구하기 리스트 리 선택 객체 정보 나열하기 isoplan is 등각 평면 지정 insert i 블록 삽입하기, 플립 모드, BM, 플립 마커 조정하기, 라인, L, 선 그리기, 인서터브 J, IO, 올 객체 삽입하기, 미러, 미, 대칭 복사하기, 리스트, 리, 선택 객체 정보 나열하기, 아이서 플레인, E즈, 등각 평면 지정 미스페이스 MS 모델 공간 전환하기 플립 모드 BM 플립 마커 조정하기 라인 L 선 그리기 무브 M 이동하기 미러 미 대칭 복사하기 리스트 리 선택 객체 정보 나열하기 무텍스트 MT 다중행 문자 작성하기 미스페이스 MS 모델 공간 전환하기 플립프 모드 BM 플립 마커 조정하기 뉴 N 새도면 열기 무브 M 이동하기 미러 미 대칭 복사하기 노이즈 드노 새도면 마법사 열기 텍스트 MT 다중행 문자 작성하기 미스페이스 MS 모델 공간 전환하기 오펀 아프 도면 열기 n 뉴 N 새 도면 열기 무브 M 이동하기 컨피그 피아어 환경 설정하기 노이즈 드노 새 도면 마법사 열기. mtext. mt. 다중행 문자 작성하기. 오어 사건엘 오어. 직교 모드. open. up. 도면 열기. new. n. 새 도면 열기. pen. b. 화면 이동하기. c o n f i g p -hour. 환경 설정하기. 노이즈. 드노, no. 새 도면 마법사 열기, 피즈페이스, PS, 종이 공간으로 이동, 오어 사건을, 오어, 직교 모드, 오픈, 아프, 도면 열기, 페이스트 클리프, 오, 클립보드 삽입하기, 펜, B, 화면 이동하기, 컨피그, 피아어 환경 설정하기. 페이스트 스패드. 클립보드 삽입과 데이터 조정. 피즈페이스. PS. 종이 공간으로 이동. 오어 사건엘 오어. 직교 모드. 플레인. 소. 두 차원 면 그리기. 페이스트 클리프. 오. 클립보드 삽입하기. 펜. 비. 화면 이동하기, 포인트, 포, 점 그리기, 디디트로 점 모양 등 수정할 수 있다. 페이스트 스펙 클립보드 삽입과 데이터 조정, 피즈페이스, 피에 종이 공간으로 이동, 팔리간, 볼, 다각형 그리기, 플레인, 소, 두 차원 면 그리기, 페이스트 클리프. 클립보드 삽입하기 팔릴라인 PL 연속선 그리기 포인트 포점 그리기 디디트로 점 모양 등 수정할 수 있다. 페이스트 스펙 다 클립보드 삽입과 데이터 조정 프리뷰 프리 인쇄 미리 보기 팔리간 볼 다각형 그리기 플레인 소 두 차원 면 그리기. 인트 프라프, MO. 객체 특성 보기 및 변경 등호 프라퍼티즈. 팔릴라인, PL. 연속선 그리기. 포인트, 포. 점 그리기 디디트로 점 모양 등 수정할 수 있다. 크텍스트, 큐티. 신속 문자 변환하기. 실제 텍스트 대신 사각형 박스로 표시. 옵션 온. 오프, 속도 향상 프리뷰, 프리 인쇄 미리 보기 팔리간, 볼 다각형 그리기 렉탱겔, 렉 사각박스 그리기 인트프라프, MO 객체 특성 보기 및 변경 등호 프라퍼티즈 팔릴라인, PL 연속선 그리기 리드로, 날 깨끗한 화면으로 갱신하기 등오 레건. 정확한 기하학적 정보를 업데이트. 크텍스트. 큐티. 신속 문자 변환하기. 실제 텍스트 대신 사각형 박스로 표시. 옵션 온. 오프. 속도 향상. 프리뷰. 프리. 인쇄 미리 보기. 리드로웰 라. 모든 화면 갱신하기. 렉탱겔. 렉. 사각박스 그리기. 인트프라프, 에모. 객체 특성 보기 및 변경 등호 프라퍼티즈. 레건, 리. 현재 도면 재생성하기. 리드로, 날. 깨끗한 화면으로 갱신하기 등호 레건. 정확한 기하학적 정보를 업데이트. 크텍스트, 큐티. 신속 문자 변환하기. 실제 텍스트 대신 사각형 박스로 표시 옵션 온, 오프, 속도 향상 리저널, REA 모든 도면 재생성하기 리드로엘, 라 모든 화면 갱신하기 렉탱겔, 렉 사각 박스 그리기 리네임, 렌 객체 특성 이름 변경하기 레건, 리 현재 도면 재생성하기 리드로 날 깨끗한 화면으로 갱신하기 등호 레건 정확한 기하학적 정보를 업데이트 로테이트 아로 객체 회전하기 리저놀 아리아 모든 도면 재생성하기 리드로엘 라 모든 화면 갱신하기 세이브 사 저장하기 리네임, 렌 객체 특성 이름 변경하기, 레건, 리, 현재 도면 재생성하기, 오블락, W, 도면 일부를 DWG로 저장하기, 로테잇 RO, 객체 회전하기, 리저놀, REA, 모든 도면 재생성하기, 스케일, SC, 객체 척도 또는 크기 조정하기. save, 4. 저장하기. rename, r 객체 특성 이름 변경하기. set color, col. 색상 대화 상자 보기. 오 b l w. 도면 일부를 dwg로 저장하기. rotate, r. 객체 회전하기. spell. sp. 철자 검색하기. scale. sc. 객체 척도 또는 크기 조정하기. save. 4. 저장하기. spline. spl. spline 그리기. set color. col. 색상 대화 상자 보기. oblock. w. 도면 일부를 dwg로 저장하기. 스트레치 s 객체 부분 신축하기 스펠 sp 철자 검색하기 스케일 sc 객체 척도 또는 크기 조정하기 드텍스트 dt 단일행 동적 문자쓰기 텍스트 플러스 사인 필드 플러스 사인 레건 스플라인 spl 스플라인 그리기 Set Color, COL, 색상 대화 상자 보기, Time, TI, 작업 시간 보기 설정, Stretch, S, 객체 부분 신축하기, Spell, SP, 철자 검색하기, Tube Config, To, 도구막대 대화 상자 보기, t e Text, DT, 단일행 동적 문자쓰기 텍스트 플러스 사인 필드 플러스 사인 레건 스플라인 SPL 스플라인 그리기 트림 TH 자르기 타임 TI 작업시간 보기 설정 스트레치 S 객체 부분 신축하기 탈러런스 D 기하공차 기입하기 세 컨피그 2 도구 막대 대화상자 보기 드텍스트 dt 단일행 동적 문자 쓰기 텍스트 플러스 사인 필드 플러스 사인 레건 언데일리트 o 삭제 객체 복구하기 트림 th 자르기 타임 ti 작업 시간 보기 설정 유니트 on 단위 설정하기 길이는 유니츠의 몇 배로 그려짐. 단위가 바뀌어도 객체는 변경안됨 탈러런스, 딜. 기하공차 기입하기. 트브 컨피그, 투. 도구막대 대화상자 보기. 세트바어, 세트. 시스템 변수 설정하기. 언데일리트, 오. 삭제 객체 복구하기. 트림. T.H 자르기 뷰 V 뷰 상태 저장 및 복원하기 유니츠 온 단위 설정하기 길이는 유니츠의 몇 배로 그려짐 단위가 바뀌어도 객체는 변경 안됨 탈러런스 딜 기하공차 기입하기 비스냅샷트 BS 슬라이드 보기 세트 바어 세트 시스템 변수 설정하기. 언데일리트, 오. 삭제 객체 복구하기. 비플레이어, BL. 뷰포트 의 레이어 조정. 뷰, v. 뷰 상태 저장 및 복원하기. 유니츠, ON. 단위 설정하기 길이는 유니츠의 몇 배로 그려짐. 단위가 바뀌어도 객체는 변경 안됨. 줌, z. 객체 확대 및 축소하기. 비스냅샷, vs. 슬라이드 보기. 세트바어, 세트. 시스템 변수 설정하기. 비플레이어, b l 뷰포트 내 레이어 조정. 뷰, v. 뷰 상태 저장 및 복원하기. 줌, z. 객체 확대 및 축소하기. 비스냅샷, vs. 슬라이드 보기. 비플레이어, pl. 뷰포트 의 레이어 조정. 줌, z. 객체 확대 및 축소하기.